그 다음에 할 것이 여기 들어가는 특징이 보김치에 뭐냐면 해물이 들어가는 거예요. 그러니까 낙지하고 굴하고.
굴. 야, 요 굴 좀 싱싱하죠, 이게.
어, 이거 하고.
아니, 김치에 해산물이 들어가요?
네, 해산물이 들어가요.
나 낙지가 김치에 낙지 들어가는 건 처음 봤는데.
예.
김치만 먹어도 보양이 되겠어요.
그러니까요.
예, 그 해물이 들어가서 더 시원하게 느껴져요.
네.
이것도 마찬가지로 다리가 하나씩 네, 떨어지게 해주시고요.
다리 하나하나 다 썰어주면 되는 거죠. 네.
네.
이것도 역시 이제 그 동일한 크기로 한 삼 센티미터 정도.
동일한 크기로.
네.
보김치가 그 새해 복을 싸서 먹는다라는 의미도
어.
아,
있다고 해요.
어우, 너무 잘하시네.
네네.
아 진짜요?
어.
입에 넣음으로써 복을 먹는 거네요.
음, 셰프님 그 불가리에서는 뭐, 뭐 그 연초에 뭐 복 많이 받으라고 먹는 그런 음식 없습니까?
예, 특별한 빵이 있어요.
오.
왜냐면 어, 불가리아 사람이 주식이 빵이 빵이 제일 중요한 음식이기 때문에 빵을 특별하게 만들어. 이름이 안에 금이 넣어요. 금, 금 동전.
어머.
금을.
그러면 이 빵이 커요. 그러면 이렇게 가족들이나 아니면 친구들이 이렇게 빵을 뜯어서 먹잖아. 그러면 어 나한테 받았어 이렇게.
어.
아.
그러면
그러면 어, 실버도 하고.
은, 어, 금, 뭐 다 모든 게 할 수 있어요.
아, 다 하구나.
저